안녕 친구들. 저번 이야기에서 계단의 정체에 대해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아주 많더라고. 솔직히 말하자면 여기서 그 정체가 가장 궁금한 사람은 아마 나 자신일 거야. 그래, 피터는 분명 내게 말한 것보다 더 많은 사실을 알고 있는 것 같았어. 하지만 그는 이미 용기를 내서 충분히 많은 것들을 털어놓았고 거기서 그를 더 추궁하는 것은 어쩌면 그를 위협하는 행위가 될지도 몰라. 사실 나는 피터가 훈련장에서 이탈한 것도 어쩌면 본인의 의사가 아닐지도 모른다는 걱정을 하고 있어. 내가 너무 과도한 상상을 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말이야. 분명한 것은 그 계단이 아주 심각하게 불길한 존재라는 사실이야. 너희가 숲속에서 그런 계단과 마주친다면 그냥 그걸 멀리하고 너무 신경 쓰지 않도록 노력하라고. 지금으로선 그게 내가 알고 있는 최대한의 정보야. 그럼 훈련장에서 들었던 이야기들을 마저 풀어놓을게. 첫 번째는 합동훈련에서 만난 소방 전문 대원에게 들은 이야기야. 그 소방대원은 예전에 엄청나게 거대한 나무 위로 아이를 구하러 올라간 적이 있대. 산림구조대원들에게는 적합한 장비가 없어서 결국 소방대원 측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된 거지. 그는 나무를 타본 경험이 많고 또 거기에 필요한 장비를 가장 능숙하게 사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파견 대원으로 선출되었어. 그가 사고 현장에 도착했을 때 그는 상상 이상으로 커다란 나무에 압도당하고 말았지. 그는 산림구조대원들에게 그 꼬마가 도대체 어떻게 저런 나무 위로 올라간 거냐고 물었어. 구조대원들의 대장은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면서 그냥 빨리 올라가서 애를 좀 데려다 달라고 부탁할 뿐이었어.
그는 나무를 기어 올라가면서 이게 무슨 장난은 아닐까 생각하기 시작했지. 이렇게 커다란 나무에 어린 꼬마가 혼자 기어 올라갈 방법은 없었기 때문이야. 나무의 밑둥은 정말 어마어마한 둘레였지만 올라갈수록 점점 얇아지는 형태였어. 그래서 나무의 상층부에 도달했을 때 그는 가지들이 자신을 지탱할 수 있을까 확신할 수 없었지. 하지만 그는 계속해서 올라갔어. 어찌되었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거기 있다면 그는 최선을 다해 그를 돕고 싶었거든. 그리고 그가 간신히 나무의 꼭대기에 도착했을 때 그는 저편의 나뭇가지 사이에서 문제의 아이를 발견하게 되었어. 아이의 파란색 셔츠가 가지에 얽혀서 꼼짝달싹하지 못하는 것처럼 보였지. 그는 아이에게 큰 소리로 외쳤어. 혹시 몸을 움직일 수 있냐고 말이야. 하지만 대답은 돌아오지 않았어. 그는 계속 아이의 이름을 부르면서 아이 가까이로 접근하려고 노력했어. 자기가 왔으니까 이제 더 이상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고 말하면서 말이야. 하지만 마침내 그가 아이에게 도착했을 때 그는 아이가 절대 대답할 수 없는 상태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 그가 찾은 것은 아이였지만 아이가 아니기도 했지. 그건 아이의 시체였어. 나뭇가지에 포크처럼 찔려있는 아이의 시체. 아이는 나무에 매달리기 전에 이미 죽은 상태였던 것 같았어. 그는 대체 누가 그 아이를 이곳에 꿰뚫어 놓았고 또 어떻게 그리고 왜 그런 짓을 했는지 알 수 없었지. 분명한 것은 이런 짓을 한 사람이 분명 제정신은 아닐 거란 사실이었어. 아이의 내장은 그의 입 밖으로 나와 있었지. 너희가 혹시 물속에 오랫동안 방치된 시체를 본 적이 있다면 그런 시체의 혓바닥이 어떻게 부풀어 오르고 어떻게 입 밖으로 빠져나와 있는지 알 거야.
아이의 혓바닥이 정확히 그런 상태였어. 그는 큰 충격에 빠져 온전한 판단력을 유지할 수 없었지. 일단 아이를 나뭇가지에서 빼내야 한다는 생각만이 그의 머릿속을 가득 채웠어. 그는 정신없이 아이의 시체를 잡아 끌었고 그러다 결국 비극적인 일이 벌어지고 말았지. 아이의 시체가 나무 꼭대기에서 지상으로 떨어지고 만 거야. 시체가 바닥에 부딪히는 소리는 멀리 떨어진 나무 위에서도 생생하게 들려왔어. 아래쪽의 사람들이 놀라서 소리를 지르는 것도 아주 잘 들을 수 있었지. 그는 소년에게 정말 큰 미안함을 느꼈어. 하지만 아래쪽의 사람들에겐 아무런 죄책감도 들지 않았지. 그들은 소년이 이미 죽은 상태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를 나무 위로 올려보냈어. 아무런 말도 해주지 않은 채 말이야. 그는 다시 나무를 타고 지상으로 내려왔어. 그리고 구조대원들의 대장에게 얼굴을 들이밀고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아무 말도 없이 죽은 아이를 구조하라고 위험 지역에 자신을 올려보냈냐고 따졌지. 정신적 충격이 실제 상황에서 얼마나 위험하게 작용할 수 있는지 알고 있지 않냐고 말이야. 하지만 구조대원들의 대장은 그건 자기 잘못이 아니라고 말했어. 그리고 증거물을 확보할 수 있게 도와줘서 고맙다고 말했지. 그는 대장의 그 단어 선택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대. 대장은 분명히 소년을 증거물이라고 불렀지. 마치 그 소년이 사람이 아니기라도 한 것처럼 말이야. 그리고 대장은 자기의 대원들과 소년의 시체를 데리고 현장에서 철수했어. 한 명의 대원만이 남아서 그가 본부로 돌아갈 수 있게 도와주었지. 그는 그 상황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어. 대체 왜 자신을 시켜서 그 소년을 나무 아래로 내리게 한 건지 말이야. 그것도 아무런 언질도 주지 않은 채 말이지.
그는 남아있는 구조대원에게 뭔가 아는 게 있냐고 물었어. 하지만 구조대원은 굳은 표정으로 이 일에 대해 언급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다고 말할 뿐이었지. 그는 그날 이후로 소년의 시체가 나오는 악몽을 엄청나게 많이 꾸었대. 트라우마가 되어버린 것이지. 하지만 자신의 직속 라인을 통해 정식으로 항의를 표시해도 상부에서는 그저 정당한 파견에 따른 정당한 임무 수행이라는 반응만을 보일 뿐이었어. 그는 이제 자신의 상태가 많이 호전되었지만 아직도 그 끔찍한 기억을 완전히 떨쳐내지는 못했다며 이야기를 마무리 지었어. 이번 이야기는 또다시 계단에 관한 것이야. 나는 훈련 때마다 자주 만나서 제법 친해진 교관 하나와 이번 훈련에도 만나게 되었어. 나는 그에게 피터와 그의 미심쩍은 태도에 대해 말해주었지. 그리고 다른 민간인들에게 계단에 대해 경고하는 것이 옳은 일인지 아니면 오히려 위험한 일인지 분간하기 힘들다고 말했어. 그러자 그는 당연히 사람들에게 경고하는 것이 올바른 행동이라고 대답해 주었어. 특히 산림청이 계단에 대한 것들을 자꾸 숨기려 노력하고 있기 때문이란 말이야. 나는 그에게 그게 무슨 뜻이냐고 물었지. 그러자 그는 무슨 뜻이냐는 게 도대체 무슨 뜻이냐고 되물었어. 산림청은 계단에 관한 것을 철저히 공개하지 않고 많은 수의 아이들이 실종된 채 돌아오지 않는 것도 제대로 수습하지 못하고 또 시체들이 사라진 장소에서 수십 마일 떨어진 곳에서 발견되는 것도 정상적으로 처리하지 못하고 있지 않냐고 그는 목소리를 높였지. 그는 산림청의 관심은 오직 사람들이 계속 숲과 공원에 방문하게 만드는 것뿐이라고 말했어. 분명 위험한 요소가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국립공원이나 관광지에 발길이 끊길까봐 걱정할 뿐이라고 화를 냈지.
그리고 잠시 후 그는 조금 진정하더니 객관적인 시선으로 보자면 그런 종류의 큼직한 사건들이 아주 드물게 일어나긴 한다고 덧붙였지. 그러니까 자기가 매일매일 수십 명이 죽어나간다는 식으로 얘기한 건 조금 과한 부분이 있다고 인정했어. 하지만 그는 그런 무시무시한 사건들이 실제로 일어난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문제이고 우리는 그런 것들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고 말했어. 특히 그 괴기스러운 계단들을 더 조심해야 한다고 말했지. 얘기가 계단으로 넘어가자 그는 갑자기 내게 뒤집어진 계단을 본 적이 있냐고 물었어. 내가 본 적이 없다고 하자 그는 내 경력 동안 그걸 한 번도 보지 못한 것은 행운이라고 말했지. 그는 누군가 그것에 대해 말해준 적도 없냐고 물었어. 나는 이번에도 고개를 저었지. 그는 잠시 고민하더니 내게 뒤집어진 계단에 대해 설명해주기 시작했어. 보통 숲속에 뜬금없이 놓여있는 계단들은 그 이상한 존재감에도 불구하고 평범한 방향으로 위를 향하고 있지. 하지만 가끔씩 위아래가 바뀐 채 거꾸로 뒤집어진 계단들이 나타나곤 한대. 그리고 그런 뒤집어진 계단들은 우리가 접근하건 접근하지 않건 반드시 끔찍한 일을 불러온다고 해. 나는 쉽게 공포에 질리는 편이 아니야. 하지만 그의 설명을 듣는 순간 그 뒤집어진 모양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묘하게 소름이 끼쳤어. 나는 나 역시 언젠가 그런 계단과 마주치리란 사실을 알고 있었고, 그때의 나는 도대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 갈피를 잡을 수 없었지. 그는 내 반응을 살피더니 이번엔 얼굴 없는 남자 얘기는 들어본 적이 있냐고 물었어. 나는 예전에 너희에게 들려줬던 그 스키용 파카를 입고 높은 산을 서성이는 맨질맨질한 얼굴을 가진 남자에 대해 말해줬지.
그는 내 얘기를 흥미롭게 듣더니 자기도 비슷한 것을 본 적이 있다고 말했어. 그가 몇 년 전에 훈련 때문에 텐트를 치고 야영을 하는데 자기 텐트 근처에서 사람이 걸어다니는 소리를 들었다. 아주 늦은 밤이었고 훈련 중 이동은 통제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는 어떤 신참이 볼일을 보러 나왔다가 길을 잃고 헤매는 중이라고 생각했지. 그는 신참이 깜깜한 밤에 낭떠러지 같은 곳으로 잘못 갈까봐 자리에서 일어나 텐트 밖으로 나왔어. 신참에게 길을 알려주려고 말이야. 그런데 그가 밖으로 나오자 발소리는 저 멀리 숲속으로 사라지고 있었어. 그는 깜짝 놀라서 그 소리를 따라 걸어갔지. 비몽사몽 간에도 신참이 멍청한 짓을 할까봐 걱정이 되었던 거야. 그는 뭐에 홀린 듯이 그 소리를 따라 반마일 정도를 걸어갔어. 그리고 결국 그 소리는 어떤 작은 강의 어귀에서 멈추었지. 달이 밝은 밤이었기 때문에 그는 강물에 비친 발소리의 주인을 볼 수 있었어. 언뜻 보기엔 그냥 평범한 남자 같은 모습이었지. 그 사람은 뒤에 가방을 맨 채 자신 쪽을 바라보고 있었어. 그는 남자에게 괜찮냐고 물었지. 만약 문제가 있다면 자신이 도와주겠다고 말이야. 그러자 그 남자는 고개를 옆으로 갸웃거렸어. 마치 자신의 말을 알아듣지 못하는 것처럼 보였지. 그는 상황을 확인하기 위해 자신의 주머니에서 항상 가지고 다니는 접이식 손칼을 꺼냈어. 칼의 손잡이에는 작은 플래시 라이트가 붙어 있었지. 그는 라이트를 켜서 남자의 가슴 쪽을 비췄어. 밤중에 갑자기 상대의 눈을 비추면 위험할 수 있었으니까 말이야.
작은 불빛 아래서 남자의 가슴은 깊고 천천히 숨을 내쉬고 있었어. 그는 남자가 혹시 몽유병 상태는 아닌가 의심하게 되었지. 그는 남자 쪽으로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면서 다시 한번 괜찮냐고 물었어. 그리고 천천히 라이트를 남자의 얼굴 쪽으로 올리는데 그제서야 뭔가가 이상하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어. 아무리 생각해도 그 남자는 심각할 정도로 느리게 숨을 쉬고 있었지. 사실 그건 숨을 쉰다기보다는 숨 쉬는 행동을 흉내내는 것처럼 보일 지경이었어. 남자의 호흡은 너무 깊고 너무 규칙적이었지. 그는 남자에게 신원을 밝히라고 외쳤어. 그러자 남자는 갑자기 목이 졸린 것 같은 소리를 내기 시작했지. 그는 결국 남자의 얼굴에 정면으로 라이트를 비췄어. 그런데 불빛 아래 드러난 남자의 얼굴은 텅 비어 있었지. 그저 맨질맨질한 살갗뿐이었어. 눈, 코, 입이 하나도 없는 채 말이야. 그는 공포에 질려 그 기괴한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지. 그때 갑자기 남자가 순식간에 이쪽으로 다가왔어. 방금 전에는 강 건너편에 서 있었는데 어느 순간 자신의 오 피트 근처까지 이동해 있었던 거야. 그는 눈을 깜빡이거나 시선을 돌리지도 않았어. 그런데도 말 그대로 그 남자는 순식간에 강을 건너온 것이었지. 마치 남자의 움직임이 너무 빨라서 그의 뇌가 그 이동을 제대로 포착하지 못한 것 같았어. 그는 자기의 몸이 제대로 움직이기를 필사적으로 기도하면서 굳어버린 몸을 억지로 돌려 캠프 쪽으로 도망치기 시작했어.
그 남자가 쫓아오는 소리는 들리지 않았지. 하지만 그는 그 남자가 자신의 뒤를 쫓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어. 겨우겨우 캠프에 도착해서 야영장의 중심지에 들어갔을 때 그곳에는 아직 캠프파이어가 켜진 채 몇 명의 사람들이 둘러앉아 있었어. 사람들은 숨을 헐떡거리는 그를 보며 깜짝 놀랐지. 그는 사람들에게 상황을 설명해 주었어. 하지만 그 얘기를 온전히 믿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았지. 그는 그 이상한 남자가 캠프장까지 자신을 쫓아올 것을 대비해 불가 옆에서 캠프장의 입구를 주시하고 있었어. 하지만 몇 시간이 지나도, 심지어 아침 해가 떠오를 때까지도 기괴한 침입자는 나타나지 않았지. 그는 해가 중천에 떴을 때야 겨우 눈을 좀 붙였대. 그리고 다음날 남은 훈련을 취소하고 집으로 돌아가 휴식을 취했지. 그 후로 한동안 눈을 감으면 남자의 텅 빈 얼굴이 떠올라 매우 고통스러웠지만 이제는 거의 다 극복하고 다시 숲에 출입할 수 있게 되었대. 그의 이야기는 거기서 끝났어. 나는 우리 옆에 숲을 보며 뭔가 오싹한 기분을 느꼈지. 그의 말은 거짓이 아닐 거야. 나 또한 비슷한 얘기를 들은 적이 있으니까. 그래, 숲은 분명 경계해야 할 대상이긴 해. 하지만 난 산림청의 태도와 그 모든 미스터리한 일들 사이에서 정확히 어떤 행동을 취해야 할지 모르겠어. 다만 이렇게 이야기를 정리하면서 사람들이 조금 더 경각심을 갖도록 노력할 뿐이지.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내가 언제나 말하듯 숲에선 항상 조심하라고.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아무쪼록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